트럼프 미 대통령이 미국 내 학교들이 가을 학기에 등교하지 않으면 자금 지원을 중단할 수도 있다고 압박했습니다. 이에 미국 최대 교원 노조 단체가 강하게 반발하고 하버드대와 매사추세츠 공대는 외국인 유학생들의 비자를 취소하겠다는 정부 조치를 중단시켜달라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워싱턴 강태욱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재선을 위한 경제 활성화를 위해 학교 수업 재개를 노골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
So we're very much going to put pressure on governors and everybody else to open the schools, to get them open. And it's very important. It's very important for our country. It's very important for the well-being of the student and the parents.
이어 개교하지 않는 학교에 대해서는 자금 지원을 중단할 수 있다고 압박했습니다. 문을 열지 않는 것을 야당인 민주당의 정치적 계산 때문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마이크 펜스 부통령 등 행정부 인사들도 연일 트럼프 대통령 뜻을 거들고 있습니다.
And as the president made clear yesterday, it's time. It's time for us to get our kids back to school.
Ultimately, it's not a matter of if schools should reopen, it's simply a matter of how. They must fully open and they must be fully operational. And how that happens is best left to education and community leaders.
이에 대해 미국 최대 교원노조 단체인 미국 교육협회는 트럼프 대통령과 관료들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서는 대통령이나 교육부 장관의 말을 듣지 말아야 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19 대유행과 관련해 한 번도 신뢰할 만하거나 사려 깊은 것으로 판명된 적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미 행정부의 온라인 수강 유학생 비자 취소 방침에 대한 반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버드대와 매사추세츠 공대는 정부 조치를 일시 중단시켜달라고 소송을 냈습니다. 여론 청취 절차를 거치지 않는 등 행정 절차법을 위반했다는 겁니다. 로런스 베카우 하버드대 총장은 이번 소송을 강하게 밀고 나가 모든 외국인 학생들이 추방 위협 없이 학업을 계속할 수 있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강태욱입니다.